유하 반갑습니다. 일리움으로 해방을 했죠. 근데 약간 반쪽짜리 해방이라 생각합니다. 왜냐면 해방뚝이 없으니까. 그래서 가져왔습니다. 요즘 뭐 고스펙 선생님들이 뭐 여러가지 엄청나게 높은 걸 가져오시는데 사실 저한테는 이게 에테르넬입니다. 네. 그래서 드디어 보공 30% 증가. 물론 아직까지 냄새나는 신형만 씨의 신발은 아직 안 바꿨는데 이것만으로도 spec up이 꽤나 됐을 거예요. 그리고 헥사스텝 866, 예, 이거까지 다 차고 이 해방뚝을 차고, 예, 이제 보스를 제대로 한번 패보기 전에 이것까지도 말씀드려야죠. 자, 글로리윙 19. 진짜 <laughs> 제외 개많이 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mastery core 강화, 헥사스택 강화, 해방뚝까지 전부 다 착용을 한 일리움으로 이제 보스전을 해보려고 합니다. 그걸 안 쓸 거예요. 길스. 자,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루시드 먼저 가볼게요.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드루시드부터. 하... 시드링. <laughs> 아니, 매크로를 등록하면 뭐해, 시드링. <laughs> 오히려 시드링을 늦게 써서 아직 안 꺼지고 있다. 원래 이렇게 일리움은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경박하게 때려야 됩니다. 후! 그냥 좀 죽어줘. 부탁이야. 어어. 이러면 3패 어떻게 하냐고요? 이러면 되지 않을까요? 아, 리레 없이도 되는구나. 길스 리레 없이도 되네. <laughs> 저 그 새끼 잡으러 가겠습니다. <laughs> 후! 뭐야, 해도 언제 까였어? 아, 풀데카긴 한데 해도는 까였구나. 어쨌든 풀데카. 기대도 안 된다, 진짜. <laughs> 저도 뭐 치료 먹어본 적은 없는데 뭐 나온답니다. 자, 이제 메인 디시인데 진균더 중에 일단 더스크 먼저 갈게요. 자, 길스 이제 쓰겠습니다. 30분 내에 진균더는 안 되는데 <laughs> 일단 가보도록 하죠. 가자! 더스크는 진짜 개똥차게 하거든요, 제가. 가자! <laughs> 아! 아니, 많이 세졌는데, 진짜? <laughs> 초비사!
V 의지 우, 얘도 뭐야, 얘도 뭐야. 짜자자자자자. 아, 해방무적. 어우 씨. 짜. 아, 자, 운석 피하려고 하다가 아, 그냥 무적을 쓸걸. 아, 잠깐만. 아, 씨, 방금 bind, 아, 방금 블링크 썼지. 아, 못 죽이나? 못 죽이나? 컷! 후! 뭐야 저거? 오! 제발. 아, 잠깐만. 아, 제발. 에폰퍼플 S링 레벨 몇이야? 아니요, 은월 줄까 그냥? <laughs> 아, 너클이라 웨폰도 또 구려요? 그럼 그냥 갖다 팔자. 예. 에휴. 아! 아, 나 길스 시간 가는데? 저 비록 6차는 없지만 열심히 둔켈이랑 맞짱 뜨고 오겠습니다. 아, 좀 움직여라 좀. 아, 씨. 아, <laughs> 진짜. 아, 욕이 절로 나오네 진짜. 가자. 후! 후! 자, 줄라이 화살 맞고 정신 못 차리는. 역시 둔켈은 못 해먹겠어. 진짜 염병한다는 말이 너무 딱 어울려 진짜. 아, 똥이 너무 많은데요? 아, 암흑이. 하, 무적기가 없었어. 아, 이거 왜 죽은 거야 이건? <laughs> 아니 내 캐릭터가 아니 씨. 와, 진짜 미친 다굴빵이네 진짜. 그냥 이거 오리진 쓰고 넘겨야겠다. 얘는 맨날 1데카로 깨야 되는 거야? <laughs> 자, 진일라 가겠습니다. 시간이 없어요. 계속 연습해야 되는 것 같아 진짜. 진일라는 익숙해질 때까지. 결국엔 둔켈도 익숙해지긴 했거든요? 나 죽겠... 아! 아, 맞네 진짜. 나 솔직히 지금까지 진일라 깬 게 4번? 3번밖에 못 깨가지고 <laughs> 계속 연습해야 되는데 진짜 안 는다 진일라가.
이거 언제 배요? 아니, 이거 언제 배? 잠깐만. 설마 날아가다가, 하, 씨. 진짜 못해먹겠네 진짜. <laughs> 지닐라 타이머 검색하면, 아, 저 그거 안 씁니다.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제가 원래 그거 해방캐 때 그거 쓸까 말까 잠깐 생각해봤는데, 아, 아닌 것 같아요. 네. 아, 무적기 쓴 거였는데 그 약간 시간이 좀 다 됐나봐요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! 아니, 나 풀고 있는데 누가 밀었어? 노블만 있었어도 진작에 없었겠다, 쟤는. 아, 이건 참 진짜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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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출동. 한 번 남았어. 나 이거 실패하면 진짜 오늘 굴욕적인 거야, 오늘 진짜. <laughs> 아, 방구를 왜 요따 껴, 얘는. 아, 무적 두 개 다 날렸네. 아니, 이 할머니가 미쳤나 진짜. 엄마? 엄마! 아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엄크다, 엄크! 안돼, 엄크! 아! bind가 왜 안 먹히는 거야? 아, 잠깐만. 자, HP 때문에 안 나간 거야? 아이고, 진짜. 흠소리가 났던 건데. 때려쳐, 때려쳐, 때려쳐. <laughs> 근데 길스 쓰셨나요? <laughs> 그렇다면요. 안 겹치는데요? <laughs> 잠깐만, 잠깐, 아, 겹치는 순간에 바로 하려다 보니까. <laughs> 그만 때려, 그만. 아, 그래. 한 개로 족한다, 한 개로 족한다. 아, 진짜 스봉, 씨. 이거 왜 이렇게 오래 가? 이거 왜, 뭐 맞고 죽은 거지? 네, 진심 모드 아니고 그냥 들어온 거니까 좀만 봐주세요. <laughs> 이거 벽 뭐야? <laughs> 그래, 어느 정도 겹쳤어. 어느 정도 겹친 거야? 아, 근데, 아, 잠깐만. 시드링 안 썼는데? 아. 잠깐만. 시드링을 안 썼다면? <laughs> 잠시, 미쳐, 잠깐만. 아, 그래도 쿨은 안 밀렸네요. 넌 나가라. <laughs> 이건 기회야. 그래, 검마 얼굴은 보겠다. 저 뒤에 지켜보고 계신 검맨. 제가 앞으로 갑니다. 네, 가자! 저 솔직히 2패 잘 모릅니다. 그래서 한 번만 해볼게요. 먹자의 실력을 보여줘. 아니, 먹자만 갔었으면 모르는 거잖아. <laughs> 아니, 저 몰라요, 패턴. <laughs> 아, 개웃기네. 회오리 감자가 원래 빵깨하고 같이 나와요? 거의 같이 나온다고? 그러면 어떻게 피해야 돼? 자, 하나 남았는데 솔직히 데카 조금만 더 있었으면 연습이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. 아니, 좀 뭐 좀 해보자. <laughs> 아니 다 피했는데 사슬이 나오면 어쩌자고. <laughs> 그래, 건맨도 먹고 살아야죠. 네. <laughs> 하, 그러면 저 세렌 진짜 모르거든요. 네, 그러니까 공부해올게요. 네. 뭐야? 아니, 근데 여기 세렌은 브금이 없나요? <laughs> 아, 브금이 너무 노잼인데? 아니, 건맨 2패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래, 이거 어떻게 없애요, 이거? 저 다 차면 bind잖아. 저거 어떻게, 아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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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이거 어떻게 없애는 건데? 아니, 잠깐만. 아, 안전한 곳에서 일부러 맞는다고? 아, 진짜 기괴한 보스네. 아, 근데 저 검기가 이거 일리움 채공으로 피하기 좀 힘든데요? 아, 검기 엎드려서 피할 수 있다고? 아, 이런 유레카 진짜. <laughs> 아니, 근데 엎드려 있으면, 아니 잠깐만, 이 공격에 너무 무방비인데? 아, 검기 게이트로 피하라고? 근데 일리움은 그렇다 치더라도 그럼 다른 직업은 어떻게 피하지? 노멀 세렌도 언젠가 깨야 되니까 사실 2패가 더 어려운 거는 제가 대충은 알아요. 근데 1패에서 이렇게 무너질 순 없지. 아, 풀골 때 박으니까 세네. <laughs> 아, 이거 좋네, 일리움이 여기서는. 아, 두 번 공격하는 거를 인지를 해야겠다. 이렇게 하고 돌진을 하고 바로 다음 가까이. <laughs> 아, 나 맞고 자꾸 엎드리는데? 근데 세렌은 순간이동을 안 하... 야! 세렌은 순간이동을 안 하니까 내가 여기다 게이트를 설치해놓으면 갑자기 여기에 올 일은 없네요. 아, 근데 이거 밑에서 터지는 게 너무 오바다 이거. 그럼 이거는 추하게 뻑이다가 2패 한번 맛봅시다. <laughs> 오늘 뭐 검마도 2패 가봤고, 네. 아, 2패는 가보고 싶은데. 아, 잠깐, 잠깐, 게이트 탈라고 했는데 게이트 없어졌어. 잠깐만. <laughs> 아, 잠깐, 게이트 탈라고 했는데 게이트가 없어졌어. <laughs> 변신도 안 하고. 잠깐만, 변신을 안 하면 오히려 좋아. 변신 안 하고 넘어간 게 오히려 이득인데요? <laughs> 와, 2패다. 저 처음 봅니다, 진짜. 2패 갔으면 성공이야. 이거 뭐야, 이거. 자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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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오! <laughs> 여기까지만 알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제가 이거는 공부를 해올게요. 자, 오늘 진일라 때문에 좀 방송 각은 조졌지만 <laughs> 해방 모자까지 쓴 일리움. 확실한 건 클탐이 많이 줄었다. 다만 제 손은 여전히 그대로기 때문에 진일라에서 아직까지 이렇게 똥을 싼다. 그래도 검마 2패도 보고 세렌 2패도 봤으니까 점점 더 강해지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주시길 바랍니다. 총총.